한 가수인 영탁이 살림남 특별 방송 촬영을 비밀리에 진행하였습니다. 그의 전통시장 깜짝 등장은 그곳의 분위기를 한층 더 활기차고 흥겹게 만들었습니다. 평소에는 평범한 일상이 흘러가는 이 시장은 그의 등장으로 인해 순식간에 무대로 변모하였고, 조용했던 시장 골목은 즉시 영탁의 팬으로 가득 찼습니다. 촬영 중 영탁은 신곡 공주를 버스킹 형식으로 첫 공개하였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가창력과 아름다운 멜로디가 시장 곳곳에 울려 퍼져 그의 음악을 알아본 시장 사람들은 빠르게 모여들어 감동적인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관객들은 흥분하여 노래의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었고, 영탁의 공연은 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즐거움을 안겼습니다. 영탁의 촬영된 영상은 그가 관객들에게 신나고 활기찬 분위기를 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KBS 살림남 프로그램의 카메라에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작곡가 유명선은 촬영된 영상을 본 후 영탁의 뛰어난 공연 능력과 영향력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대형 무대에 서지 않더라도 영탁이 여전히 유명 가수의 아우라를 발산한다고 평했습니다. 또한 어디에서든 영탁은 팬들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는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 행사는 영탁의 재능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팬들의 강력한 사랑과 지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영탁의 경력에서 기억에 남을 순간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영탁의 전통시장 출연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찾던 사람들의 관심도 끌었습니다. 그들은 일상 속에서 유명 가수의 라이브 공연을 즐길 기회를 얻어 놀라고 기뻐했습니다. 영탁의 친근하고 진솔한 모습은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만들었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멋진 순간을 빠르게 소셜미디어에 공유하여 강력한 지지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모든 경험은 영탁의 공연을 담은 사진과 동영상이 빠르게 퍼져나가 수천 건의 조회수와 긍정적인 댓글을 얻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재능과 자연스러운 공연 스타일에 대한 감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또한 영탁의 전통시장 출연은 지역의 문화와 전통을 홍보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영탁의 이번 버스킹 공연은 단순한 촬영 활동이 아니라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